직원들하고 같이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. 먹고 있는 거는 저번에 먹었던 퍼가. 포가. 근데 네, 퍼가를 지금 일주일에 한두번먹은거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퍼가 말고 저 같은 미엔? 어, 미엔 퍼? 어, 미엔가? 미엔가라고 이 면이 좀 다릅니다. 이게 한국에서는 이게 당면 같은데 뭐라 그러지? 그 다이어트면? 그래서 먹으면은 살이 안 찌면 이제 이게 어디서 라이스 다음 음식은 아는데 뭘로 만드는지 몰라요. 지금 찾고 있습니다. 뭘로 만드는지. 그래서 요거하고 보시면은 예. 닭고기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. 여기 예. 보면은 닭껍질하고 닭고기하고 같이. 여기 보니까 그 면이, 서가가 부위별로 따로 해가지고 선택해서 먹을 수가 있어요. 음. 예. 파도 많이 들어가 있고, 뭐 국물은 의심할 여지가 없이 되게 맛있습니다. 뭐, 어제 먹었던 퍼부처럼 오늘도 짜잉을 쭉 짜가지고 국물을 넣습니다. 이걸 넣으면 이제 맛이 굉장히 새콤해지죠. 새콤한 맛을 싫어하면은 안 넣어도 돼요. 식성에 따라서. 그리고 이것도 이제 핫소스인데 그 우리 직원들은 우리 베트남 친구들은 안 넣었어요. 저도 그래서 안 넣고 오늘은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 말고, 이제, 그, 옷이 있어야 할것 같은데. 아, 에바이. 음. 아, 츄리? 아, 어, 아, 어. 네, 츄리예 네, 옷을 지금, 아, 가지러 어, 가지고 왔습니다. 아, 이 아이트 찾고 있어요. 뭘로 만드는지. 응. 여기 맛집이라, 아. 진짜, 어, 사무실에서 오토바이 타고 왔습니다. 다 아, 찹입니다.

그, 설때 먹었던 음식과아 설이 야 추석 때 먹었던 거, 야 토락? 네, 토랑 같습니다, 토락. <laughs> 한번 먹고 맛을 본 다음에, 네. 저도 한번 찾아볼게요. 네. 그럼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여기 또, 까이를 시켰습니다. How do you say this one? Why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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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입니다 예, 성조 파괴잖아. 이거는 진짜 얘기하면 못 알아들어요. 예. Why? w h

와, 아, 국물 진짜 시원하다. 와, 역시. 너무 맛있다. 근데 이게 좀 불어가지고 국물을 다 없애버렸네. 아, 너무 맛있습니다. 면 되게 많아요. 음. 음. 맛있어, 맛있어.

다이어트용 그 면은 아닌 것 같아요. 뭐 식감이 좀 달라요. 색깔은 약간 투명성을 띄고 있긴 한데, 약간 좀 다른 맛이 있습니다. <laughs> 음. 맛있다. 모는 네. 건 맛을 봤는데, 코란이 아니에요. 코란은 네, 아니고, 네, 뭐 이제 한국에는 없는 식물이라 네, 응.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, 먼저. 옆에 계신 분 누구지? 응. <laughs> 여성분하고 같이 지금 옆에 앉아가지고 밥을 먹고 있습니다. <laughs> 음. 대박면기 가? 인 거는 음. 에 음, 예, 닭고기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. 예 자, 예 <목소리> <싸리던 비타민아>. <laughs>